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Azure를 사용해서요, Azure에다가 웹 앱을 만들고 하나의 웹 애플리케이션을 해, 이제 웹 앱에다가 이제 게시해서 서비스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웹 앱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 앱은요, 그냥 클라우드 서비스에다가요, 그 이제 클라우드에다가 하나의 웹사이트를 만드는 겁니다. 이제 예전에 이제 오래된 단어로 얘기하면 이제 웹 호스팅 공간을 하나 받는 거고요. 그거를 이제 Azure에서는 그냥 우리가 이제 클릭 몇 번만으로 이렇게 해서 하나의 웹사이트, 웹 앱을 하나 만들 수 있는데요. 자, 그럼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Azure 포털에 들어와서요, 새로 만들기 버튼 눌러서, 자, 어디에 있냐면, 자, 웹 플러스 모바일 쪽에 있습니다. 여기 보면 웹 앱이라고 있죠. 얘를 선택해서 웹 앱을 만들어 줄 수 있겠고요. 그래서 웹 앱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웹 앱 이름을 선택을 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냥, 아, 이거는 그냥 좀 길게 한번 잡아 볼게요. 제가 worldwideweb 점 dotnetnote 닷 컴 사이트. 제가 워낙 이것저것 데모로 많이 보여놔 가지고 이 도메인 외에 이제 닷넷노트, 닷넷노트컴 다 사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이제 full 도메인 이름에 점을 뺀 형태대로 한번 넣어볼게요. 그래서 자, 실제로 worldwideweb 점 dotnetnote 점 com 딱 쳤을 때 들어오는 사이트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한번 잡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기본적인 그 도메인 이름은 이제 여러분들이 주신 앱 이름에 점 azure website 닷 넷이라는 이름의 사이트로 기본 도메인 만들어 주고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새로운 그 여러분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도메인을 입혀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free 버전은 도, 이제 사용자 정의 도메인이 되지 않고요. 어, 이제 최소 만 천 원짜리부터는 어, 이제 여러분들이 도메인을 입혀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구독권 선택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구독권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리소스 그룹은 새로 만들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다음 이제 앱 서비스 계획을 하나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 만들 건지에 대한 내용이고요. 자, 새로 만들기 버튼 눌러서, 자, 앱 서비스 계획은 그냥 동일하게 할게요. 그 다음에 위치는 자, 한국에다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격 책정을 이제 할 건데요. 그래서 가격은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가격을 하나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뭐, 어, 마음 같아서는 이제 비싼 거 프리미엄 쪽으로 쓰, 써도 되는데요. 자, 맨 밑에서 한번 볼까요? 어, 자, 무료 버전도 있고요. 자, 무료 버전 같은 경우는 사용자 지정 도메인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자 지정 도메인까지 되는 게 한 만 천 원 정도부터는 시작이 되네요. 자, 그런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데모 버전이니까요. 그 이렇게 이제 사용자 지정 도메인이라든가, 자, 추후 에스에스엘, 이제 에이치티티피라든가 뭐 이제 instance를 한 세 개 정도를 만든다든가 이렇게 이제 옵션을 줄 수가 있겠고요. 좀 더 비싼 버전은, 좀 더 비싼 버전은 어 이제 메일 백업하고요. 스테이징이 한 다섯 개의 슬롯을 주네요. 그 다음에 트래픽 매니저 기능을 사용해서 어 이제 글로벌 서비스하고 했을 때는 트래픽 매니저 기능을 사용해서 여러 개 이제 지역에다가 아 이제 가까운 지역에다 이제 서비스를 하게 해줄 수 있는 거고요. 어, 트래픽 매니저까지 사용했을 때는 구만 사천 원 정도, 와, 월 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고요. 그런 다음에 위쪽 프로, 이제 프리미엄 쪽으로 가보니까 더 이제 어, 비싼 가격에 훨씬 더 많은 자, 뭐 이제 기능을 제공해 주겠죠. 더 좋은 거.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를 쓰네요. 여기는 와우. 자, 이렇게 비싼 건데요. 저는 자, 비싼 건 못 쓰고요. 예. 자, 기본 이제 데모 사이트니까요. 데모 버전이니까 음, 자, 무료 버전을 쓸 수, 이제 쓰면 좋겠지만 사용자 지정 도메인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요. 하고, 근데 비원, 자, 비원 정도를 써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원 정도 써서 처리해도 되겠고요. 어, 그러면 음, 자, 비원 정도 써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그 가격 책정 같은 경우는, 가격 책정 계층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 쭉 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시는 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예, 이렇게. 아, 이제 비원하고 뭐 이제 에스원 표준하고 별 차이가 없네요. 예. 몇, 몇만 원 차이 없으니까, 아, 요 데모 버전은 에스원 표준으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있었던 거 그대로네요. 어떻게 보면. 자, 그럼 선택 버튼 눌러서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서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대시보드에다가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만들기 버튼 눌러서 어, 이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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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넷 노트 컴 azurewebsite 닷 넷 그래서 월드와이드웹 닷넷노트 닷 컴 땅 쳤을 때 여기로 들어오게 아, 나중에 구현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만들기 버튼 눌러서 자, 대시보드에다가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닷 닷넷노트 닷 컴 관련된 자, 웹 앱을 일단은 빈 웹 앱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한 요즘은 좀 워낙 빨라져서 한 일 분 내에 만들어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웹 앱 배포 중이라고 뜨고요. 그래서 어 이제 Azure 포탈에다가 그 이제 제가 이제 구독권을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Azure sponsorship이라고 해서 어 새로운 이제 구독권을 하나 받은 걸 가지고 이제 web app을 만들어지고 이제 만드 만들어서 대시보드에다가 이제 web app 만들어서 이제 데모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web app 배포 중이고요. 어, 이거를 기다릴까요? 한 일 분 정도면 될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잠깐 기다려 보죠. 그래서 이제 web app 같은 경우는 웹사이트고요. 그래서 web app이라는 거는 하나의 이제 그 뭐 FTP 공간, 웹사이트 소스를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 공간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ASP.NET, PHP 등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적인 웹 애플리케이션 관련된 기능들을 다 올려두고 서비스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가장 많이 데모로 보여드리는 거는 어 이제 에이에스피 닷 넷이고요. 에이에스피 닷 넷도 이제 ASP.NET 이제 사 점 육이란 사 점 엑스 버전이라든가 ASP.NET Core 이제 이 점 엑스 버전을 선택해 줄 수 있겠고요. 이제 기본적인 이제 웹 앱 관련된 건 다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PHP 같은 경우는 칠 점 일 버전이 기본으로 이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기타 뭐 파이썬이라든가 Java라든가 등등 해줄 수 있는데요. 어 제가 데모로 보여드리는 거는 두 가지 크게 어 이제 아 설치가 완료, 배포가 성공이 됐네요. 두 가지 이제 에이에스피 닷 넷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피에이치피가 우선이고요. 일단은 가, 가장 많이 쓰는 웹 애플리케이션 개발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기술이니까요. 자, 그러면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도메인이 굉장히 길게.